카르다노 창업자 찰스 호스킨이 리플 커뮤니티와 절연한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SEC와의 소송 이슈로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했던 리플과 하드포크를 완료했지만 크게 가격 변동은 일어나지 않았던 에이다. 두 코인이 언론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 추후의 가격 변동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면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는 단체 톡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호재와 공시 일정 확인해 보시고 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만한 자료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포지션 진입 중에 있고 꾸준히 수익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없이 들어오셔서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카톡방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찰스 호스킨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리플의 소송과 관련해 리플은 상품이라며 SEC를 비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동맹국이라고 생각했던 리플 지지자들에게 이유 없이 악플 공격을 받고 지속적인 비난을 받아왔던 이유로 보여집니다. 현재 리플은 6월 14일 384원의 저점을 찍고 약 2배가량 상승한 모습을 보이실 겁니다. 약 2년여 가까이 진행하고 있는 장기간의 법적 공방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가정을 바탕으로 리플 가격이 대폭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에이다의 경우 하드포크의 호재가 무색하게 지속적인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추세이고 각종 코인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에이다를 비난하는 사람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으로 시장의 거래량은 점점 메말라가고 투자자들의 투심 위축에도 코인 개발자들의 언론 플레이는 별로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리플과 에이다 코인 홀더분들은 추후 가격 변동이 어떻게 일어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하단의 번호로 리플과 에이다 문자 보내주시면 물린 분들은 수익으로 전환시켜드리고 신규 진입 타이밍까지 자세히 브리핑해드리고 있습니다.